굿모닝 365 통바이블 시간입니다. 남유다는 히스기야 왕이 죽고 그의 아들 므낫세가 뒤를 이어 왕이 됩니다. 므낫세는 매우 극심한 죄악을 범하여서 결국 남유다의 멸망을 결정짓는 결정적인 원인을 제공합니다. 므낫세 이후 아몬을 거쳐 요시야가 제16대 왕이 되었을 때 이미 남유다는 남은 힘마저 기울 대로 기울어져 힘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남유다에 스바냐와 나훔 선지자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스바냐와 나훔 선지자보다 약간 이후이지만 하박국과 예레미야 선지자 등 가장 많은 선지자들을 이 시대에 보내고 활동시킵니다. 그만큼 이 시대가 급박한 위기 가운데 놓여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그럼 오늘의 성경 열왕기하 21장에서 23장까지 읽겠습니다.
제197일 열왕기하 21장. 므낫세가 왕이 될 때 나이가 12세라. 예루살렘에서 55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헵시바더라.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성신을 경배하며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성전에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고 또 자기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점치며 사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진노를 일으켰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을 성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만일 이스라엘이 나의 모든 명령과 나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율법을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떠나 유리하지 아니하게 하리라 하셨으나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들 통하여 말씀하여 이르시되 유다왕 므낫세가 이 가증한 일과 악을 행함이 그 전에 있던 아모리 사람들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그들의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에 재앙을 내리리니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사마리아를 잰줄과 아합의 집을 다림보던 추를 예루살렘에 베풀고 또 사람이 그릇을 씻어 엎음같이 예루살렘을 씻어 버릴지라. 내가 나의 기업에서 남은 자들을 버려 그들의 원수의 손에 넘긴즉 그들이 모든 원수에게 노략거리와 겁탈거리가 되리니 이는 애굽에서 나온 그의 조상 때부터 오늘까지 내가 보기에 악을 행하여 나의 진노를 일으켰음이니라 하셨더라.
므낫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외에도 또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므낫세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한 모든 일과 범한 죄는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므낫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궁궐 동산 곧 웃사의 동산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몬이 왕이 될 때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므술레멧이요 욥바 하루스의 딸이더라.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 행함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길로 행하여 그의 아버지가 섬기던 우상을 섬겨 그것들에게 경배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니 그의 신복들이 그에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이매 그 국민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의 아들 요시야를 대신하게 하여 왕을 삼았더라. 아몬이 행한 바 남은 사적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몬이 웃사의 동산 자기 묘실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22장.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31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디다요 보스갓 아다야의 딸이더라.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요시야 왕 18째 해에 왕이 므술람의 손자 아살리야의 아들 서기관 사반을 여호와의 성전에 보내매 이르되 너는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올라가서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은 곧 문지킨 자와 수납한 은을 계산하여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넘겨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작업자에게 주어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와 건축자와 미장에게 주게 하고 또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서 그 성전을 수리하게 하라. 그러나 그들의 손에 맡긴 은을 회계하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진실하게 행함이니라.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돌아가서 보고하여 이르되 왕의 신복들이 성전에서 찾아낸 돈을 쏟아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을 맡겼나이다 하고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음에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왕이 제사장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야의 아들 악볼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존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이에 제사장 hil기야와 또 아히감과 악볼과 사반과 아사야가 여선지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할하스의 손자 디게의 아들로서 예복을 주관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의 둘째 구역에 거주하였더라. 그들이 그와 더불어 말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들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곳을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게 들은 말들에 대하여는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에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셨으니라 하니 사자들이 왕에게 보고하니라. 23장. 왕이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들에게 모으고 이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선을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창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왕이 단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왕이 대제사장 hil기야와 모든 부제사장들과 문을 지킨 자들에게 명령하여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일월성신을 위하여 만든 모든 그릇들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밭에서 불사르고 그것들의 재를 베델로 가져가게 하고 옛적에 유다 왕들이 세워서 유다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 주위의 산당들에게 분향하며 우상을 섬기게 한 제사장들을 폐하며 또 바알과 해와 달과 별대와 하늘의 모든 별에게 분향하는 자들을 폐하고 또 여호와의 성전에서 아세라 상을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다가 거기에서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어 그 가루를 평민의 묘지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성전 가운데 남창의 집을 헐었으니 그곳은 여인이 아세라를 위하여 휘장을 짜는 처소였더라. 또 유다 각 성읍에서 모든 제사장을 불러오고 또 제사장이 분향하던 산당을 게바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더럽게 하고 또 성문의 산당들을 헐어버렸으니 이 산당들은 그 성읍의 지도자 여호수아의 대문 어기 곧 성문 왼쪽에 있었더라. 산당들의 제사장들은 예루살렘 여호와의 제단에 올라가지 못하고 다만 그의 형제 중에서 무교병을 먹을 뿐이었더라.
왕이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을 더럽게 하여 어떤 사람도 몰록에게 드리기 위하여 자기의 자녀를 불로 지나가지 못하게 하고 또 유다 여러 왕이 태양을 위하여 드린 말들을 제하여 버렸으니 이 말들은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는 곳의 근처 내시 나단멜렉의 집 곁에 있던 것이며 또 태양 수레를 불사르고 유다 여러 왕이 아하스의 다락지방에 세운 제단들과 므낫세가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세운 제단들을 왕이 다 헐고 거기서 빻아내려서 그것들의 가루를 기드론 시내에 쏟아버리고 또 예루살렘 앞 멸망의 산 오른쪽에 세운 산당들을 왕이 더럽게 하였으니 이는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시돈 사람의 가증한 아스다롯과 모압 사람의 가증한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가증한 밀곰을 위하여 세웠던 것이며 왕이 또 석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찍고 사람의 해골로 그곳을 채웠더라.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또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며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하니라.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요시야가 이르되 내게 보이는 저것은 무슨 비석이냐 하니 성읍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되 왕께서 베델의 제단에 대하여 행하신 이 일을 전하려 유다에서 왔던 하나님의 사람의 묘실이니이다 하니라. 이르되 그대로 두고 그의 뼈를 옮기지 말라 하매 무리가 그의 뼈와 사마리아에서 온 선지자의 뼈는 그대로 두었더라. 전에 이스라엘 여러 왕이 사마리아 각 성에서 지어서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산당을 요시야가 다 제거하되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대로 행하고 또 거기 있는 산당의 제사장들을 다 제단 위에서 죽이고 사람의 해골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왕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왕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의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야 왕 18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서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요시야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보이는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으니 이는 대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을 물리친 것 같이 유다도 내 앞에서 물리치며 내가 택한 이 성 예루살렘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한 이 성전을 버리리라 하셨더라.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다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시야 당시에 애굽의 왕 바로 느고가 앗수르 왕을 치고자 하여 유브라데 강으로 올라가므로 요시야 왕이 맞서 나갔더니 애굽 왕이 요시야를 므깃도에서 만나 때에 죽인지라. 신복들이 그의 시체를 병거에 싣고 므깃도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그의 무덤에 장사하니 백성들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스를 데려다가 그에게 기름을 붓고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았더라. 여호아스가 왕이 될 때 나이가 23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여호아스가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니 바로 느고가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가두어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하고 또 그 나라로 은 100달란트와 금 한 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고 바로 느고가 요시야의 아들 엘리야김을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고 하고 여호아스는 애굽으로 잡아갔더니 그가 거기서 죽으니라. 여호야김이 은과 금을 바로에게 주니라. 그가 바로 느고의 명령대로 그에게 그 돈을 주기 위하여 나라에 부과되 백성들 각 사람의 힘대로 액수를 정하고 은금을 징수하였더라. 여호야김이 왕이 될 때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비다라 루마 브다야의 딸이더라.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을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5가지 포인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므낫세가 왕이 되어 남유다를 통치할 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경고하셨던 왕정의 폐해가 가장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므낫세 왕의 통치기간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 이미 경고하셨던 왕정 제도의 폐해가 가장 적나라하게 드러난 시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므낫세의 행위가 얼마나 악했는지 하나님께서는 므낫세를 향해 바꿀 수 없는 멸망을 선포하십니다. 그 므낫세가 죽고 므낫세의 아들 아몬이 왕위에 오르나 아몬도 므낫세의 행위를 따라 악을 행하자 신하들이 반역을 일으켜 아몬을 죽입니다. 근데 남유다 백성들은 다시 그 반역 세력들을 폐하고 아몬의 아들 요시야를 왕으로 삼습니다. 요시야는 겨우 8살 어린 나이에 왕이 되지만 장성한 후에는 그의 아버지나 할아버지와는 달리 하나님의 뜻대로 국가를 통치하고자 최선을 다합니다. 요시야 왕은 사무엘 시대 이후에 한 번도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던 유월절을 다시 지킵니다. 요시야 왕은 남북 분열 이후 세워진 왕들 가운데 가장 성실하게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요시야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남유다에 대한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십니다. 남유다의 징계는 이미 결정되어 있었습니다. 이후 요시야 왕은 안타깝게도 애굽 왕 느고가 바벨론과의 전쟁을 위해 북쪽으로 올라가고자 남유다 땅을 지나갈 때 이를 막기 위해서 므깃도로 나갔다가 그만 그곳에서 전사하고 맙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역사 왕정 500년을 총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정은 사울, 다윗, 솔로몬의 120년간의 통일왕국의 통치 이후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지는 200년 동안 한민족 두 국가 체제로 유지되었습니다. 즉 북이스라엘은 200년 동안 계속해서 쿠데타가 일어나 여러 왕조들이 등장하면서 19명의 왕들이 통치했고, 그러다가 북이스라엘이 먼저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BC 722년에 멸망했습니다. 그리고 남유다는 그로부터 150년을 더 유지하다가 바벨론 제국에게 멸망당합니다. 남유다는 총 350년 동안 유지하면서 다윗의 후손 20명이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이스라엘 왕정 500년은 크게 다윗의 길과 여로보암의 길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맺은 제사장 나라의 언약을 지키는 길입니다. 이 다윗의 길을 따르면 하나님의 용서가 있고 이웃 사이의 나눔이 있으며 민족 사이의 평화가 있었습니다. 한편 여로보암의 길은 북이스라엘 초대왕 여로보암이 만든 악한 길로 제사장 나라의 형식을 권력 사유화를 위한 통치의 도구로 이용하는 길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 19명의 왕들뿐만 아니라 남유다에서도 다수의 왕들이 이 여로보암의 길을 따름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면치 못했습니다. 여로보암의 길은 레위 자손이 아닌 사람으로 제사장을 삼고 예배 장소를 자기 마음대로 단과 베델로 바꾸었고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절기를 변경하는 아주 악한 길의 대명사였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 므낫세 왕은 다윗 왕이나 히스기야 왕이 아닌 200년 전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의 뒤를 따릅니다. 므낫세 왕은 12세에 히스기야 왕의 뒤를 이어 남유다의 14번째 왕으로 등극하여서 20명의 남유다 왕들 중 가장 오랜 기간인 무려 55년간 통치를 했습니다. 근데 므낫세의 죄악은 실로 엄청났습니다. 아합 왕은 므낫세 왕보다 200년 전 사람으로 남유다도 아닌 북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므낫세는 아합이 저질렀던 악한 행동을 그대로 따라했습니다. 아합의 발자국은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남유다 땅까지 깊이 새겨져서 200년이 흘러도 씻기지 않았던 것입니다. 므낫세는 우상과 몰렉을 숭배하고 성전을 모독하고 점을 치고 사술을 행했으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가까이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많이 흘리는 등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므낫세의 죄악은 남유다 왕들 가운데 최고였습니다. 므낫세는 예루살렘 성전 안에 우상 제단을 쌓을 정도로 타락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21장을 보면 세 번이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음이며 라고 거듭 기록되어 있을 정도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므낫세의 죄가 너무 악하여 북이스라엘에 내리셨던 징계를 남유다에 동일하게 내리십니다. 그러나 그 처벌은 므낫세 때가 아닌 그 후에로 연기하십니다. 이는 므낫세가 이후 자신의 잘못을 회개했기 때문이며 다윗과 맺으셨던 언약을 생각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므낫세의 회개를 들어주셨던 그 이유는 므낫세의 이런 회개를 보실 때 하나님은 그 작은 회개까지도 너무 기뻐하시는 분이었기 때문입니다. 이후 므낫세의 아들 아몬이 왕이 됩니다. 남유다의 15번째 왕으로 등극합니다. 아몬의 죄악은 아버지 므낫세와 다를 바가 전혀 없었습니다. 결국 아몬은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합니다. 므낫세 왕은 마지막에 회개라도 했는데 아몬 왕은 끝까지 악을 행하다가 신하들이 일으킨 쿠데타에 의해서 살해당하는 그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근데 쿠데타를 일으킨 아몬의 신하들도 백성들에게 죽임을 당함으로 남유다는 다시 다윗의 가문으로 왕위가 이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 포인트. 요시야 왕은 그의 아버지 아몬과 할아버지 므낫세가 아닌 하나님의 사람 다윗 왕을 온전히 본받았습니다. 므낫세와 아몬의 뒤를 이어서 8살의 나이에 남유다의 왕이 된 요시야는 16대 왕에 오르게 됩니다. 요시야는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지만 그의 할아버지나 아버지와는 달리 다윗의 길로 나아가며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을 행했습니다. 요시야의 할아버지 므낫세와 아버지 아몬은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본받아서 산당을 세우고 심지어 성전 마당에 우상을 위한 단을 쌓았지만 요시야 왕은 성전에 관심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다윗 왕과 같이 여호와의 도를 행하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려고 스스로를 지켰던 사람이었습니다. 요시야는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기 위해서 그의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60년에 걸쳐 만들어 놓았던 우상 숭배 문화를 정면으로 거부하고 그 모든 것을 다 때려부시고 하나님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요시야가 성전을 청결하게 하고 성전을 수리하던 중에 대제사장 hil기야가 성전에서 율법책 한 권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실 율법책은 성전 언약궤 옆에 두어야만 했습니다. 근데 이 율법책을 그동안 잃어버렸던 것입니다. 일찍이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율법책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곁에 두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아멘. 근데 이 말씀이 지켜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성전에서 하나님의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자 요시야 왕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더욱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습니다. 요시야 왕은 율법책을 읽고 여호와께 물으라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에 선지자를 찾습니다. 이때 요시야 왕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던 훌다 선지자를 찾아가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사람 훌다 선지자가 다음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요시야 왕에게 전해줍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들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곳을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율법의 말씀대로 남유다의 모든 징계가 임할 것을 명확하게 밝히셔 말씀해 주십니다. 이에 요시야 왕이 하나님 앞에 크게 회개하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심판을 요시야 이후 시대로 또 연기시켜 줍니다. 결국 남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모든 재앙은 BC 586년 바벨론 제국의 느부갓네살 왕이 침략하면서 멸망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네 번째 포인트. 요시야 왕은 모세의 모든 율법을 빠짐없이 살펴보고 제사장 나라의 꿈을 가슴에 품습니다. 모세를 통해 시내산에서 이스라엘에게 들려졌던 율법이 다시 요시야 왕을 통하여 남유다 백성들에게 들려지게 됩니다. 남유다 백성들은 출애굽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시 유월절을 지키며 자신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출애굽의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기념하게 됩니다. 정말 다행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길고 긴 역사의 끝자락에 와서야 이제 겨우 남유다가 깨끗하게 청소되고 있으니 말입니다. 남유다의 멸망을 목전에 둔 지금 다시 한번 대청소가 이루어짐으로써 그 역사의 쓸쓸함이 조금은 축소되고 있는 장면입니다. 계속해서 요시야 왕은 종교개혁을 진행합니다. 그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남유다 온 백성들이 성전에 모여 율법책 낭독과 언약의 갱신을 확인합니다. 둘째, 요시야 왕이 남유다 안에 있던 모든 우상들을 다 척결합니다. 요시야 왕의 우상 척결은 솔로몬 왕 이후부터 아몬 왕 때까지 남유다 전역에 퍼져 있었던 우상들을 남김없이 다 파괴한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 요시야 왕은 북이스라엘의 우상까지도 척결합니다. 이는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때 여로보암에게 전했던 예언이 성취된 것이었습니다. 네 번째, 요시야 왕 때 마침내 유월절을 지킵니다. 이 부분은 역대 하를 공부할 때 자세하게 다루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요시야의 종교개혁에 대한 평가는 다음과 같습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마지막 다섯 번째 포인트. 요시야 왕의 죽음으로 500년 왕정 총결산의 서막이 시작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토록 신실했던 요시야 왕의 죽음으로 이제 이스라엘의 왕정 500년도 서서히 끝을 맺게 됩니다. 다소 복잡하지만 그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남유다의 멸망을 말씀하십니다. 요시야 왕의 애굽과의 전쟁이었던 므깃도 전투에서 전사하게 됩니다. BC 609년 애굽 왕 느고는 앗수르 제국의 남은 군대와 연합하여서 당시 고대 근동에서 새로운 제국의 주인으로 부상하려고 꿈을 꾸고 있었던 바벨론을 막고 애굽을 세계적인 위치로 올려놓고자 북쪽으로 원정에 나서게 됩니다. 바로 이때 애굽의 원정길을 막기 위해서 남유다의 요시야 왕이 남유다의 전략적 요충지였던 므깃도로 출정을 했다가 그만 전사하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합니다. 그 후 남유다는 내리막길로 치닫습니다. 요시야 왕의 아들은 여호아하스 그리고 여호야김이 남유다를 통치하게 되지만 그때 이미 바벨론은 무섭게 큰 제국으로 부상하고 있었습니다. 요시야 왕이 전사한 후 그 뒤를 이어 남유다의 왕이 된 여호아하스와 여호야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요시야의 뒤를 이어서 남유다의 17대 왕이 됩니다. 여호아하스는 남유다 백성들이 세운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아하스는 겨우 석 달간 왕위에 있다가 애굽으로 끌려가서 죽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애굽의 왕 느고가 므깃도 전투에서 남유다의 요시야 왕과 싸워 승리하고 북쪽 앗수르 제국의 땅 하란까지 진격했지만 하란을 탈환하는 데는 실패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바벨론과의 전쟁에서 무승부로 끝났기 때문입니다. 아무 성과 없이 되돌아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때 애굽 왕 느고는 남유다에 들려서 요시야 왕과의 므깃도 전투 때문에 전쟁의 시기를 놓쳤다며 남유다에게 분풀이를 합니다. 이에 여호아하스를 왕의 자리에서 폐위시켜버리고 여호야김을 남유다의 왕으로 삼습니다. 그리고 여호아하스는 애굽으로 끌어갑니다. 그리고 여호아하스는 그곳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이후 애굽에 의해서 남유다 왕으로 세워진 여호야김은 초기엔 애굽을 섬기며 애굽에게 조공을 잘 바치다가 그 후 앗수르 제국을 무너뜨리고 근동의 새 주인이 된 바벨론이 남유다를 압박해오자 하는 수 없이 바벨론을 섬기며 바벨론에게 조공을 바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당시 마지막 혼신의 힘을 다해 버티었던 애굽마저도 BC 605년 갈그미스 2차 전투에서 바벨론에게 완전히 패함으로 애굽까지 바벨론의 땅이 되어 버립니다. 이제 남유다는 여호야긴 왕과 시드기야, 마지막 왕 시드기야 왕 단 두 명의 왕만을 남겨놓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열왕기하 21장에서 23장까지 읽었습니다. 성경은 요시야 왕같이 마음을 기울이고 생명과 힘을 다해 모세 율법을 지키며 주께로 돌이킨 왕은 이전에도 없었고 그 후로도 다시 나타나지 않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시야 왕의 개혁으로 남유다는 잠시지만 우상들이 없이 깨끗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모두 율법이 들려진 결과였습니다. 율법이 선포되고 들려지자 모든 우상을 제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생각 있는 지도자 한 사람이 한 사람이 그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그 일의 수준이 결정됩니다. 그 시대에 요시야 왕은 답답한 하나님의 마음을 속 시원하게 해드렸던 얼음 냉수 같은 충성된 왕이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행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얼음 냉수 같은 충성된 하나님의 사람이 됩시다. 화이팅!